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입니다. 오늘 푸틴의 각성 두 번째 이야기. 제목 참 괴랄합니다. 합법적 핵전쟁. 아니, 핵전쟁이 뭐 어떻게 합법이냐. 근데 합법이 되는 수가 있더라고요. 지난 2월 21일에 있었던 이제 러시아 대통령 푸틴의 연설에서 대부분의 언론은 이런 내용만 보도했었어요. 보시면은 푸틴, 서방, 우크라 전쟁 도발 장본인, 뉴스타트 조약 참여 중단, 핵무기 확산을 막기 위한 미국과의 조약 참여를 중단한다고 밝혔다. 이른바 신전략무기 감축협정 뉴스타트 조약, 2010년 러시아와 미국이 체결한 것, 양국이 배치할 수 있는 장거리 핵탄두 숫자를 제한하고 핵무기를 운반할 수 있는 미사일 사용도 제한한다. 미국이 핵실험을 재개한다면 러시아 역시 핵무기 실험을 재개할 준비가 돼 있어야 한다 라고 밝혔답니다. 아이고 무시라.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본인은 서방이라면서 비난했다는 내용, 핵무기 확산을 막기 위한 러시아와 미국의 뉴스타트 조약을 거부하겠다는 내용, 특수군사작전을 계속하겠다는 내용 등 이런 것만 아마 반영이 됐을 거예요. 그 언론에 나왔을 겁니다. 특히 뉴스타트 조약은 약속은 같이 해놓고 왜 미국은 맘대로 핵실험하고 핵무기를 제한하지도 않고 핵사찰을 받지도 않느냐라는 이유로 참여 중단을 선언했는데, 돌려 말하면 지금까지 러시아는 핵실험과 핵무기를 제한하고 핵사찰을 받는 등 조약을 성실히 이행했지만 미국은 무슨 호민관 특권이라도 받았는지 개코로 지지고 약속대로 하지 않았다는 뉘앙스입니다. 바야흐로 이 연설은 러시아의 핵 전력 수량과 사거리에 걸린 제한을 풀어버리겠다는 것으로 언젠가 터질지 모를 핵전쟁에 대비해 진심 모드로 준비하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사실 허세 같기도 하고 그만큼 러시아가 불만이 많다는 것을 표출하는 땡깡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언론에 보도되지 않은 나머지 연설 내용에서는 그야말로 무서운 이야기들이 나왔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그간 나토로 대표되는 서방 국가들의 러시아에 대한 공격 도발 행위를 총 30여 건 언급하면서 따졌다고 합니다. 일단 가장 위협적인 나토의 동진과 러시아 국경으로의 확장. 이것은 그렇게 하지 않기로 약조되어 있던 것도 파기하고 일방적으로 미국과 나토가 밀어붙인 불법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악랄한 경제 제재와 노스트림 파이프라인 폭파로 대표되는 러시아에 대한 각종 테러 행위를 지원하는 것들, 그리고 2014년부터 우크라이나의 네오나치 반데라 주의자들에게 쿠데타 자금을 지원해가지고 정통 정부였던 야누코비치 정권을 불법으로 축출하는 이른바 유로마이단 혁명을 일으키게 하고, 이어 오데사 학살을 비롯해서 돈바스 일대의 러시아계 주민들에 대한 테러와 학살, 침략 행위를 8년여 동안 저지르게 한 것도 포함되었습니다.
유로마이단 혁명으로 인해 정권을 찬탈한 이 괴뢰들은 우크라이나를 러시아를 공격하는 대리군으로 삼으려는 영미 서방의 지원을 받아 우크라이나군을 강화시켰고, 이른바 돈바스 내전이라 불리는 사실상 러시아에 대한 군사 도발과 침략 행위를 감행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쌓여서 전쟁의 당위성이 성립되었고, 우크라이나 전쟁, 러시아의 특수군사작전은 국제법상 정당성을 갖는 적법한 무력 사용이 된 것입니다. 본 계시탐정이 예전에도 언급한 바 있지만 푸틴 대통령은 특수군사작전을 개시할 때 이러한 법령을 언급했었어요. 보시면 푸틴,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의 평화유지군 파병 명령. 아, 이거 기억하는 분 있으세요? 그 우크라이나 전쟁 개전할 때 기사요. 상황이 우리에게 단호하고 즉각적인 행동을 취할 걸 요구하고 있으며 도네츠크 인민공화국과 루간스크 인민공화국이 러시아에 도움을 요청했다며 우호조약과 상호 원조를 위해 유엔 헌장 51조 7항에 따라 특별 군사작전을 수행하기로 결정했다라고 밝혔답니다. 바로 유엔 헌장 51조 7항에 따른 평화유지군 파병입니다. 유엔 헌장 51조는 이른바 집단 자위권이라는 것에 대해 규정한 거예요. 각국은 침략을 받았을 때 스스로 나라를 지키는 전쟁을 할 권리인 개별 자위권과 함께 어떤 나라가 침략을 당하는 것이 자국의 안보에 위협이 될 경우 우리나라가 직접 침략을 당하는 게 아닐지라도 그 침략을 당하는 나라를 돕기 위해 합법적으로 무력을 사용하는 집단 자위권이 있습니다. 집단 자위권이 발령될 경우 자국이 직접 침략을 당하지 않더라도 해당 전쟁에 개입해서 무력을 동원할 합법적 권리가 주어지는데, 러시아의 특수군사작전은 러시아의 동맹국인 도네츠크, 루간스크 인민공화국이 우크라이나로부터 당하는 침략을 막고 지원한다는 명목으로 유엔 헌장 51조의 집단자위권을 발령한 겁니다. 결론적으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공격은 이런 이유로 인해 그때나 지금이나 국제법상 합법적인 군사작전인 거예요. 아니 그거야 생핑계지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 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1991년에 걸프전, 아니 미국이 이라크한테 뭐 침략을 받았습니까? 99년에 코소보 사태, 나토가 뭔 상관이야. 세르비아한테 뭐 공격을 당했냐고요. 아니잖아. 게다가 나토군과 유엔군 혹은 미군과 연합군이 출동하는 모든 군사작전은 유엔 헌장 51조 집단자위권의 발령에 의해 정당화됐던 겁니다. 다만 이번에는 그것을 미국이 아닌 러시아가 했을 뿐입니다. 게다가 러시아는 지금 직접 피해국이기도 해요. 왜냐고요? 보세요. 이틀 새 세 차례 러시아 본토 드론 타격, 푸틴 국가안보위원회 소집, 우크라이나 러시아 본토 타격의 비결은 무인 정찰기를 순항 미사일로 개조한 것이다. 이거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 있죠, 전에. 예. 자, 또 보세요.
우크라이나 국경에서 480km, 720km 떨어진 내륙 도시인 라잔과 엥겔스에 위치한 군용 비행장 두 곳이 옛 소련제 드론을 이용한 공습을 받았다. Tu-95, 투폴레프 95, 160 등 핵폭탄 탑재가 가능한 전략 폭격기를 보유한 거점 군사시설인 엥겔스 공군기지에서는 병사 3명이 숨지고 Tu-95 두 대가 파손되기도 했다. 우크라이나의 드론 공격, 정확하게는 순항 미사일 공격으로 러시아 내륙의 공군기지가 타격을 입었고 핵 전략 폭격기가 파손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핵 자산에 대한 직접적 타격은요, 곧 반격을 위한 핵 공격을 정당화시켜주는 거예요. 푸틴 대통령은 아니나 다를까 이 점을 언급하면서 국제법상 핵전쟁의 모든 합법적 조건이 충족되었음을 선언했습니다. 한마디로 핵전쟁을 위한 모든 법적 요건이 마련되었다는 것이고 언제 핵공격을 당해도 니들은 받아들여라 라는 선포였습니다. 아니, 테러 당해, 침략 당해, 나중에는 또 핵자산까지 타격을 당해. 이 정도면 핵공격해도 되지 않니? 라는 거죠. 미국과 영국을 비롯해 나토 주역들이 다들 핵 보유국이니까 러시아 하나 정도 어떻게 못할까 싶지만은 30년이 넘도록 구형 핵자산을 쥐고 있던 그들과 항시 전쟁을 준비하면서 최신형으로 핵 전력을 갈고 닦고 있던 러시아와의 핵 공방이 과연 누구의 승리로 끝날지는 불문가지입니다. 2차 세계대전 이래로 deep state globalist라 불리던 일루미나티들은 이런 계획이 있었습니다. 소비에트 연방공화국을 이용해서 재래식 무기와 원자력 무기 등으로 무장을 증강하고 전쟁에 대해 두려움을 갖도록 적극 획책하여 결과적으로 상호 군비 증강 경쟁을 벌이도록 한다. 또 북미와 유럽의 공동방위체제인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라는 것을 조직하고 유엔 평화군을 조직하여 조작된 분쟁에 참여하게 함으로써 결국 세계군의 필요성을 인류에게 확산시켜 세계군을 창설하게 한다. 그림자 정부에 나온 내용이에요. 한마디로 이제 소련을 이용해서 막 전쟁 위기를 조성해서 이제 그 세계 정부군을 창설하고 그걸로 세계를 지배하겠다라는 심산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소련이 갑작스럽게 해체돼 버려요. 고르바초프와 옐친을 거쳐서 완전히 러시아가 피폐해졌잖아요. 그 피폐해진 러시아를 그 영미 서방이 찢어먹고 팔라먹고 자원을 노략질하며 약탈을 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 등 따숩고 배부른 걸 싫어할 사람은 없고 소련이라는 강적도 없어졌겠다. 자신들에게 대들 족수가 이미 없으니 더 군비를 증강한다고 돈 쓸 필요가 없잖아요. 군비를 축소하고 남은 돈으로 복지니 투자니 하며 돈놀이 하면서 부어라 마셔라 흥청거렸던 겁니다. 그러다가 문득 정신을 차려보니 나토 유럽의 군사력은 구닥다리 껍데기가 돼 있고 러시아는 푸틴이라는 인물이 그 나라를 중흥시켜서 나토를 개박살내고도 남을 무력을 쥐고 있었던 겁니다. 러시아는 푸틴 집권 23년 동안 이를 악물고 군사력을 강화했어요. 특히 나토의 핵공격이 러시아 본토에 떨어졌을 때 그 피해와 타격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어 시스템을 개발하는 데 만전을 기했습니다. 그 결과 지금 핵전쟁이 벌어진다면 영미 서방의 핵미사일이나 핵전략 폭격기들은 러시아 본토에 치명타를 날리는 게 거의 불가능하답니다. 반대로 그 나라들은 러시아의 핵공격에 추풍낙엽이 된다는 거죠. 미국, 영국과 나토, 아니 일루미나티들은 러시아의 선제 공격을 유도할 생각일지도 모르겠지만 이미 그들의 전력은 이발소 다녀온 삼손이에요. 응? 미용실 다녀온 삼손이야. 특히 극동대전쟁이 먼저 벌어져가지고 미국이 중국과의 전쟁에 매달려 있다면 더더욱 남은 유럽 전력은 러시아의 핵공격 한 큐에 초토화되어 버릴 확률이 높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곡과 마곡 연합군이 이스라엘을 침공할 때 유럽이고 미국이고 어떤 제동을 걸지 못하고 그저 노략질하러 약탈하러 가냐고 언론 플레이로 뒷담이나 까는 걸지도 몰라요. 이렇게 되면 굳이 유럽 내 무슬림들의 폭동과 봉기가 필요한 건지 의문이 들 수도 있지만 전쟁이 핵공격만으로 마무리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지상군의 교전도 수반돼야 하기에 일단은 그게 있을 것으로 이제 상정해 둘까 합니다. 아무려면 수니파, 시아파 양대 무슬림의 거두인 터키와 이란이 둘 다 러시아에 합류해가지고 연합하는데 유럽 내 무슬림들도 자기들 종주국들에 호응해서 일어서지 않으는 법이 없지 않겠습니까? 만약 혹여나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직 탈환에 성공한다면 미국의 트럼프, 러시아의 푸틴이 현세계 질서를 유지하고 신세계 질서의 탄생을 막아서는 든든한 방패로 또 작용할 거예요. 아니, 언제는 푸틴 대통령이 마곡왕 곡이라더니만 이제는 무슨 신세계 질서를 막는 방패 운운하다니 그 뭔 개소리야 하시겠지만 뭔가 안 어울리는 조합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푸틴 대통령이 환란이 오기 전에 마지막 보루, 열왕기로 치면 유다왕 요시야와 같은 자일지도 몰라요. 예루살렘을 털어먹으러 갔다가 심판을 받아 멸망하는 마곡왕 곡이랬다가 신세계 질서를 막아서는 방패를 했다가 이젠 아예 성군 중에 성군인 유다왕 요시야까지 나오고 이게 난리 부르스도 가관인데요. 네? 저 안 미쳤어요. 저 정신 멀쩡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어가겠습니다. To be continue. 감사합니다. 계시탐정이었습니다.